안녕하세요, 심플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맛집은 꼬막짬뽕 맛집 조기종의 향미각으로 영업시간은 10시 반부터 9시까지입니다. 조기종의 향미각은 대전에서 시작된 꼬막짬뽕 맛집인데 대전의 서구, 동구, 대덕구에 위치해 있고 그 외에는 전주 금암동이 딱 하나만 다른 지역에 퍼져 있더라고요. 외부는 꼬막짬뽕의 사진과 함께 중식당의 분위기가 퐁퐁 넘치는 색감으로 되어 있었고 내부는 2인석과 4인석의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었으며 좌식형의 좌석도 마련되어 있었는데 혼밥하기 좋은 중식당이라 혼자 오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꼬막짬뽕, 유니짜장, 군만두, 탕수육, 불맛가득 소고기 짬뽕을 팔고 있는데 꼬막볶음면 안 팔고 있더라고요. 기본차는 어느 중국집과 마찬가지로 가장 기본이 되는 단무지와 양파가 나왔습니다. 제일 먼저 나왔었던 건 유니짜장입니다. 유니짜장은 윤기 좌르르 흐르는 춘장에 다져진 각종 야채와 고기가 푸짐하게 들어가 있었고 특히 양파 특유의 단맛이 잘 느껴졌는데 개인적으로 달달한 걸 선호하는 타입으로서 단맛과 풍미가 잘 느껴지는 이 소스는 굉장히 매력적이었고 탄탄하고 쫀득한 식감의 면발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감탄사가 나오기에 근처에 있다면 자주 애용할 것 같더라고요. 다음으로 나왔었던 건 메인 메뉴인 꼬막짬뽕입니다. 꼬막짬뽕은 당연하게도 꼬막이 들어가 있고 야채와 해산물과 돼지고기가 들어가 있었는데 맵기의 정도는 신라면 정도 되며 국물 맛도 깊은 맛이 느껴지고 은은한 꼬막향이 퍼지는 게 매력 포인트더라고요. 유니짜장과 마찬가지로 탱탱하고 쫀득한 면발은 은은하게 퍼지는 꼬막향이 진한 국물이 제대로 배어서 면발을 들이킬 때마다 꼬막향이 확 퍼지는 게 중독성을 불러일으키는 마성의 짬뽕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평소에 꼬막을 안 좋아하는 저도 정말 맛있게 먹어서 거부감 없이 즐기기 좋은 얼큰한 짬뽕이라 생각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탕수육이 나왔는데 제가 알던 소스하고는 전혀 다른 색감이었고 맛은 레몬, 황도, 파인애플 들어가 있어 과일의 향과 단맛이 곁들여진 진한 소스였습니다. 잘 튀겨진 탕수육은 척 보기에도 바삭함이 느껴지는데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일명 겉바속촉의 탕수육은 한번 먹게 되면 수저를 놓기 힘들 정도였었고 지방살 거의 없이 부드럽고 야들야들한 속면은 담백함이 좋았고 부담 없이 먹기 좋더라고요. 달달한 과일향의 소스는 자칫하면 질리기 쉬울 수 있는데 소스 안에 레몬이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서 질리지 않고 먹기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영상 유익하고 재밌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